아, 왼쪽으로. 이게 맞춰서,
이젠 막 싸워도 되죠, 이제? 내려라, 황광.
에, 싸워도 돼, 싸워도 돼.
맞춰서 화수도 내려야 되나?
드디어 내 홍영 원월도를 봉인을 해제한다. 나쁜 새끼들. 간다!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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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당!
어, 제발.
뒤에서 오지 마, 뒤에서 오지 마, 뒤에서 오지 마, 임마.
아, 제발 성공했으면 좋겠다.
뒤에서 오지 말라고.
맨날 토끼에서 실패해서.
하수진 쓸 필요 없죠?
네, 안 쓰는 게 나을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 안 쓰겠습니다. 뭐 챙, 챙겨야지. 필살기.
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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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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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!
어. 달리기, 달리기, 달리기 좀 되라. 맞아야 된다, 맞아야 된다. 맞아!
제발, 제발, 제발!
됐다, 폭탄 맞아.
아, 나이스!
됐다, 폭탄.
아, 나이스!
나도 폭탄 한 발, 한 발 됐다. <laughs> 씨발.
폭탄으로 지켜.
어, 우리가 몸으로 대줬다. <laughs> 이걸 지켜냈. 저 치는 새끼는 지금 당장 나가 뒤져라, 그냥. <laughs>
가만히 있어야지. 가만히 있어야 돼. 가만히 있어야 돼. 가만히 있어야 돼. 굉장히 중요한 미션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.
에이, 에이케이에 손 떼야 된다.
저.
<laughs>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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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이걸 성공하네.
오케이, 이제 들어가서.
어, 씨발.
아, 포블 간만에 영상 올리겠노?
치지마, 가만있어!
아니?
<laughs>
안 쳤어요. 안 쳤어요. 가만히 있어야 돼, 나는. 이게 왜 여기 있노?
이거 화공진도 쓰면 안 돼. 화공진 맞더라고, <laughs> 지난번에 보니까.
이거 인삼 뿌려야 되나?
제가 있어요, 제가.
아,
오케이.
쟤 먹어, 먹어. 광신, 광신, 광신.
당신이,
저는 안에서 먹을 거예요.
먹어, 먹어, 그럼. 해용님이 먹든가. 됐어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어, 기사형 먹고.
내가, 내가 이걸 먹고.
이제 가만히 있어요, 가만히 있어요.
우리 다 앉아.
그냥 앉아서 가만히 있어,
들어가서 앉아야
앉아있으면 돼.
그냥.
돼, 앉아야 돼.
손 떼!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!
앉아야 돼.
하지 마! 아무것도 하지 마! 가만히 있어!
가만히.
<laughs> 가만히 있어!
<laughs>
움직이지 마!
<laughs>
지금 움직일 새끼, 진짜! 쟤 내가 용서하지 않, 가만히 있어! <laughs>
근데 이거 궁금한 게, 앉아있는 상태에 움직여도 끝나는 거야?
끝나지, 이 새끼야! <laughs>
아이, 아,
저, 저거 대갈박 한 명이라도 맞으면 끝나요. <laughs>
됐어, 됐어, 됐어. 이제 움직여도 돼. 나이스, 나이스.
자, 방천.